5월 14일 화요일 아침을 여는 한 절 묵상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7장 34절입니다. 내 백성이 애굽에서 괴로움을 받음을 내가 확실히 보고 그 탄식하는 소리를 듣고 그들을 구원하려고 내려왔노니 이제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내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미디안 광야에서 40년을 나그네 생활하던 모세를 찾아가 다시 그를 거절한 백성 가운데 들어가 그들을 구원해 내도록 하셨습니다. 믿는 사람들은 세상에서 거절당한다 해도 결코 낙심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거절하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섭리를 보여주어야 합니다. 사람들에게 배척받은 모세를 하나님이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신 것처럼 또 백성에게 저주를 받아 죽으셨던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도 위대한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혹시 우리의 사랑과 헌신이 세상의 멸시를 받는다 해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잠시일 뿐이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실패하고 좌절을 맛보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그 상황 속에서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일어나는 기회임을 깨달아 우리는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비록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과 은혜에 대해 깨닫지 못한 채로 살아가지만 그럼에도 우리의 괴로움을 보시고 우리의 신음하는 소리를 들으셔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긍휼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우리가 절대적으로 순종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나타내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걷는 이 길이 혹 굽어도는 수가 있어도 내 심장이 울렁이고 가슴 아파도 내 마음속으로 여전히 기뻐하는 까닭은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심일세.
내가 세운 계획이 혹 빗나갈지 모르며 나의 희망 덧없이 쓰러질 수 있지만 나 여전히 인도하시는 주님을 신뢰하는 까닭은 주께서 내가 가야 할 길을 잘 아심일세. 어두운 밤 어둠이 깊어 날이 다시는 밝지 않을 것 같아 보여도 내 신앙 부여잡고 주님께 모든 것 맡기리니 하나님을 내가 믿음일세. 지금은 내가 볼 수 없는 것 너무 많아서 너무 멀리 가물가물 어른거려도 운명이여 오라 나 두려워 아니하리. 만사를 주님께 내어 맡기리. 차츰차츰 안개는 걷히고 하나님 지으신 빛이 뚜렷이 보이리라. 가는 길이 온통 어둡게만 보여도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네. 차츰차츰 안개는 걷히고 하나님 지으신 빛이 뚜렷이 보이리라. 가는 길이 온통 어둡게만 보여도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네.